첫 번째는 워로드입니다. 워로드의 시작은 장판으로 시작합니다. 이는 빛나는 작은 원 안에 들어가면 체력바 위에 효과가 뜨고 장판으로부터 안전해집니다. 장판이 끝난다면 워로드는 병사들을 소환하고 소환한 병사들은 대상을 향해 쫓아옵니다. 워로드가 피자 모양의 장판을 깝니다. 그 후 워로드가 손짓하면 병사 중 한 명이 플레이어의 뒤로 텔레포트하여 평타 모션을 취하게 됩니다. 그 두 번째 손짓은 살아있는 모든 병사들에게 단검을 던지게 됩니다. 이는 타이밍에 맞춘 점프 앉기, 방패 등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. 그 후 워로드는 피자 모양 장판을 한 번 더 깔게 되고 앞의 과정을 반복합니다.
자, 이렇게 장판 예쁘게 깔아주시고
모든 과정이 지났다면 워로드는 병사를 터뜨리고 남은 병사의 개수만큼 검의 길이와 행동속도 그리고 마저 방등이 증가합니다.
터트려줍니다.
그 후 워로드는 크리스탈을 세 개 소환합니다.
누구 있다? 내 뒤쪽에
워로드는 많은 근접 패턴을 가지는데요. 지금부터 패턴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이 패턴들을 모두 외우시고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렇게 일정 시간이 지났다면 워로드는 다음 phase로 넘어가며 처음 봤던 원형 장판을 만들게 됩니다. 그 후 앞서 소개한 phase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.
깔아주고 칼던 최대한 짧은 곳으로 가가지고 이동해주기가 좀 중요한 듯. 어우 쉣. 까비.
이거 두 개 한꺼번에 터트리는 거 조금 매력적인데. 네, 그러지 못했고요. 이러면 살짝 곤란해졌습니다. 반대편으로 넘어가야 돼요. 어? 괜찮아요. 침착, 침착. 한 팬은 안 끝나겠지? 크리스탈 두 개 동시에 부수려고 했던 게 욕심이었다. 나이스.
두 번째는 유령왕입니다. 유령왕은 기본적으로 텔레포트, 미사일, 포효, 드레인, 점프 패턴까지 다섯 가지의 패턴을 가집니다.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장판입니다. 이 장판은 유령왕의 텔레포트, 미사일 피격 시 남는 장판입니다. 이에 들어갈 시 스택이 쌓이고 스택당 유령왕의 포효에 더 높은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. 텔레포트는 유령왕이 플레이어에게 이동하며 장판을 남기고 범위에 있는 대상에게 데미지를 줍니다. 미사일은 다섯 갈래의 미사일을 차례대로 발사합니다. 이에 맞을 시 두 개의 장판이 플레이어 근처에 발생합니다. 포효는 유령왕이 무적이 되어 보스방에 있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데미지를 줍니다. 쌓인 스택과 유령왕의 거리에 비례하여 데미지를 부여합니다. 유령왕은 총 네 번의 포효를 합니다. 드레인은 유령왕이 흰색 구체에 둘러싸이며 빠른 속도로 플레이어를 쫓아옵니다. 이에 닿을 시 플레이어는 구속되며 유령왕은 대상을 흡혈합니다. 점프 패턴은 유령왕이 무적이 되며 날아올라 내려 찍습니다. 찍을 시 즉사에 가까운 데미지를 부여합니다. 세 마리의 악몽 등급 박쥐를 소환합니다.
와이번의 둥지는 설산 이 층에 자리하고 있으며 와이번의 둥지에는 동서남북으로 하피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를 모두 죽인 후 세 개의 동상을 통해 와이번을 깨울 수 있습니다. 와이번은 여러 가지의 패턴을 가지게 됩니다. 와이번은 세 개의 phase를 가집니다. Phase 시작 전 와이번은 하늘을 날아 아이스 볼을 세 개를 날리며 이로 인해 얼음벽이 생성됩니다. 일 phase는 와이번이 하늘을 날아 둥지 끄트머리에서 브레스를 날립니다. 피하는 법은 얼음 뒤에 숨어있는 것이며 플레이어가 얼음 뒤에 숨어있지 않을 시 와이번의 반대 방향으로 밀려나가게 되는데요. 이를 조심해야 합니다. 이 phase는 와이번이 둥지 중앙에서 삼백육십 도로 브레스를 날립니다. 이 또한 얼음 뒤에 숨으면 됩니다. 삼 phase는 와이번이 둥지 중앙에서 날갯짓을 해 플레이어를 밀어보냅니다. 이는 얼음을 등져 밀려남을 방지하면 됩니다.
그런가.